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멘토 이선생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은 루닛입니다. 지속적으로 매출이 상승하고 있고 AI로 의료기술을 접합해서 미래기술로 주목받고 있는 종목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핵심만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자료를 좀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 건데, 루닛 같은 경우에는 국내 매출보다 해외 매출 비중이 굉장히 큰 기업이에요. 제목을 보시면 루닛의 AI암 진단 글로벌 확산, 해외 비중이 92%가 돌파했다라고 나와 있고, 최근 스페인 발렌시아주 그리고 유방암 국가검진 프로그램을 독점 공급을 체결했고, 이탈리아 밀라노 등 주요 지역의 11곳에 AI암 진단 솔루션을 공급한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 유럽 지역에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 또한 루닛은 미국도 현재 진출을 조금씩 하고 있으면서 미국 시장 또한 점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루닛의 상반기 매출이 여러분들 371억입니다. 이 중에 해외 비중이 92%라고 나온 건 앞으로의 루닛이 글로벌 상업화를 하기 위한 부분에 있어서 발판을 삼았고 고성장이 보여지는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건 단순히 국내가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 지금 루닛이 성과들을 입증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그럼 이렇게 매출이 급증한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유럽 시장의 장악도 있겠지만 핵심은 바로 미국 시장 진출이 아닐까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지금 루닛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유방암 검진용 secondary와 3D 유방 촬영 AI 루닛 인사이드 DBT를 요번에 볼파라를 네트워크를 통해서 교체 판매를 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이 볼파라를 인수하면서 미국 내 수백 개의 영상센터에서 루닛 솔루션이 지금 사용되고 있어요. 지금 기사에서도 나와 있다시피 루닛의 AI 솔루션이 미국 전역에 200개 이상의 영상센터와 병원에 배포될 예정이며 약 350명에서 400명의 방사선 전문의가 이 기술을 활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연간 100만 건 이상의 유방조영술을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기존에 여러분들 AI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 이제 컴퓨터 쪽, 그냥 과학 쪽 이런 쪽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 AI를 지금 의료와 접합을 해서 지금 혜택을 보고 있는 기업이 바로 루닛이라고 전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루닛이 이번에 이제 볼파라를 인수를 하면서 미국 내에 있던 수백 개 영상센터에서 루닛 솔루션이 지금 사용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연간 100만 건 이상의 맘모그램을 처리하고 있다는 건요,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을 좀 말씀드리면, 기존의 파트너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미국 내 병원과 검진센터에 빠르게 지금 보급되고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AI 바이오마커 플랫폼인 루닛스코프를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루닛스코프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가? 여러분들이 루닛스코프에 대해서 뭐 루닛스코프가 도대체 뭐죠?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약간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 이제 루닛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MDR 인증이라든지 뭐 미국의 FDA 510K 승인을 받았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굉장하게 입증들을 해나가고 있는데 2024년 대비를 했을 때 2025년 상반기 매출이 거의 2배 가까이 됩니다. 앞으로 신약 개발 과정에서 필수적인 플랫폼으로 루닛의 기술들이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제 루닛의 기술력을 이미 국제 인증과 그리고 임상 데이터로 입증이 되고 있는데, 제가 세 가지를 뽑자라고 하면요. 루닛 자체는요, 유럽에서 MDR 마크를 획득을 하면서 영국과 유럽 전역에서 상업적 승인을 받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시면 유럽의 최신 의료기기 규정에 따라서 MDR에 따라서 CE 마크를 획득, 그리고 영국과 유럽 전역에서 상업적 승인을 받았다. 자, 이건 미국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미국 병원 그리고 의료기관에서 임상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루닛 인사이트 MMG에 대한 FDA 510K 승인을 발표를 했다. 여기다가 더해서 지금 학술지에 레디올로지에 발표된 RCT 임상 결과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루닛 스코프예요. 이게 루닛 스코프라는 기술입니다. 지금 여기 보여지는 게. 그래서 이 모든 것 자체가 루닛의 기술 신뢰도를 높여주고 있지 않나. 내용상으로만 봐도 충분한 내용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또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또 있어요, 여러분들. 바로 지금 루닛이 AI 영상 분석 솔루션 일본 보험급여까지 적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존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제 뭐 후지필름이라는 기업을 아실 겁니다. 다 카메라를 써보셨을 것 같은데 일본의 이 후지필름과 협업한 CXR AID가 보험 적용까지 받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뭐 엑스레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죠. 엑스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기술 자체가 일본에서는 보험이 적용이 되는 그런 기술로 인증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하게 뭐야? 열려있는 건 뭐야? 매출이 당연히 좀 중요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루닛에 대해서 뭐 핵심적인 부분들을 좀 설명드렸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좀 이해 안 가시는 부분도 좀 있을 거예요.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이거를 좀 더 잘 설명해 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 제가 너무 큰 틀만 먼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약간은 헷갈리거나 모르는 내용이 나올 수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모르는 내용 같은 거는 제가 마지막에 질문을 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를 이제 해드리자고 하면요. 일단은 이제 첫 번째로는 글로벌 매출의 급증이에요. 루닛이 지속적으로 지금 매출이 급증하고 있고, 거기다가 두 번째로는 미국 시장이 확대됨에 있어서 볼파라 인수 효과가 이젠 톡톡히 나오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루닛스코프의 고성장이 지금 어느 정도 열려 있다라는 점. 그리고 지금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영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지금 국제 인증을 확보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점차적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다는 팩트적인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뭐 일본 관련해서 보험 적용 확대 가능성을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일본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국이나 유럽, 미국 등 이런 데서도 보험 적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아마 지금 성장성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좋은 기업은요, 시간이 지나면 결국 주가도 뭐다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답답한 흐름이 나올 수 있어도요, 이런 기업은 묵묵히 가져가는 게 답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루닛도 서서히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조급하게 우리가 섣불리 움직이는 것보다도 조금 길게 지켜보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루닛이라는 종목 자체를 보면요, 과거 대비 주가가 많이 조정된 부분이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우리가 좀 회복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조금 보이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요, 지금이 저가 매수 기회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저점에 잡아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즘 매일 진입 타점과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설문에 참여하시거나 문자 보낸 분들에게만 제가 답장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직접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수익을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참여 또는 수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하단의 링크를 누르셔서 설문 참여하시면 제가 종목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저는 매번 공개하진 않습니다. 저는 하루에 3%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정보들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시청하시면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제 명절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영상 한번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이 무려 10주 이상 조용히 매집 중인 종목이 드디어 저는 포착을 했습니다. 현재는 뭐 뉴스 공시도 없는 잔잔한 호수 같은 종목이고요. 하지만 지금 누군가는 물량을 좀 쓸어담고 있는 종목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기회주는 단순한 테마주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삼중 매력을 가지고 있는 핵심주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잠깐 소개해드리자고 하면요, 낮은 PER 5배 미만으로 명백한 저평가가 되고 있고요. 작년 실적 72% 성장 중에 있으며 최근 3년 동안 연속 흑자와 꾸준한 배당으로 무엇보다 기관이나 특정주와 매집 포착이 됐다는 겁니다. 이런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종목을요, 저는 히든 가치주라고 말을 해요. 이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 이런 걸 좀 보시면요, 10주 이상 연속으로 기관에서 매수를 했고 특정 투자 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늘리면서 대규모 자사주 매입 예고까지 이런 움직임까지 가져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과거에 우리가 이제 비슷한 사례들을 좀 보자라고 하면요, 유일로보틱스나 뭐 이제 한국카본, 서연이화 이렇게 보이는데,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에게 밀렸어요. 하지만 뭐야, 강한 펀더멘탈로 상승을 하면서 급등을 했었고, 한국카본 또한 기관들의 매집 이후 실적 개선까지 하면서 상승했던 적이 있는데, 핵심은 저는 서연이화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기관의 매집 이후 최대 400% 상승을 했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종목, 자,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 또한 서연이화 같은 종목처럼 지금 패턴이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매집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흐름을 먼저 잡은 사람은 당연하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가치, 실적, 매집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종목은 정말 찾기 힘들다는 거 우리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단순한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 재평가를 받으면서 상승할 종목 여러분들도 분명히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종목 코드 및 분석 자료 그리고 투자 이유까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릴 거고요. 단순히 종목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저는 꼭 잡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히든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